네, 미나리 역을 맡은 고준희입니다. 되게 저는 제 또래들이랑 오랜만에 거의 처음으로 작품을 같이 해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장르가 로맨틱 코미디인 만큼 항상 촬영에서 되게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서준이랑 시원이가 동생이어가지고 이제 되게 달달하게 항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 수요일날 첫 방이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저는 제가 하고 나오는 게 다 완판되는지는 잘 몰랐는데요.
정말요? 전 알았는데. 예.
그렇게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이번에 글쎄 저는 저 스타일 부분에서는 좀 스타일리스트 언니한테 좀 맡기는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드라마를 굉장히 저도 야왕 이후로 또 MBC 작품도 내 마음이 들린 이후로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거여서 저도 어떻게 하면 좀 더 좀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까 저도 생각 많이 하고 연기적으로나 뭐 외적으로나 생각 많이 하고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. 좀 글쎄요, 제가 이번에 뭘 보여드린다 이것보다 그냥 하리 스타일 자체가 되게 좀 자유분방하면서 20, 30대 여성분들이 좀 같이 할 수 있는 스타일을 많이 하고 나오려고 하기 때문에 많이 그냥 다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뭐 하나 특별한 아이템뿐만 아니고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. 저는 역변까지는 아닌데 또 딱히 정변도 아닌 것 같고.
반별?
<laughs>
죄송합니다.
네. 근데 조금 저는 해마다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네. 그냥 촬영하는 것처럼 네, 촬영했습니다.
네.
제가 그날 응원차 갔었거든요. 그리고 또 응원차죠.
네.
그죠. 좀 제가 생각보다 일찍 갔으니까 그날 촬영이 있었어갖고. 근데 이제 우리 또 준희 씨가 키스하시는 걸 이렇게 뒤에서 저희가 다 봤어요.
네.
근데 왜 남성분들이 좋아하시나, 네, 그걸 저희가 다 잘 알게 되었죠. 네.
네.
그러니까 그거 정말 화면에 다 담겼었어야 되는데, 네.